안녕하세요. 저는 관악구에 거주하고 있는 삼십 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결혼은 육 년차, 현재 네 살짜리 아들 하나가 있고요. 일 년 전까지는 남편 직장 때문에 지방에서 거주를 했다가 서울로 이사를 온 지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희 아들은 여전히 지방에서 태어나면서부터 쓰던 사투리를 간당간당히 쓰는 편이고요. 저랑 남편은 고향이 서울이었기 때문에 그리웠던 마음으로 돌아와 다시 적응해가며 만족하고 사는 중이랍니다. 그러다 보니 일 년이란 시간이 정말 뚝딱 지나가 버렸네요. 처음부터 저희 부부는 관악구로 이사를 와 살 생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적극 추천을 하더라고요. 시댁이 이 근처에 있으니까 애를 잘 돌봐주실 거라고 하면서 말이죠. 당연히 시댁이랑 코앞에 산다는 것이 너무 부담스럽고 생각만 해도 거부감이 느껴졌는지라 거절을 했었답니다. 차라리 도움을 안 받더라도 마음 편히 사는 게 훨 낫겠다면서 말이죠. 하지만 남편한테서 설득을 당하다 보니 일리도 있었어요. 시어머니가 저희 아이를 무척 좋아라 하시거든요. 저를 쏙 닮았는데도 불구하고 당신 아들을 쏙 빼닮은 손주라고 하면서 말이죠. 그래서 가끔씩 얼굴 한번 보고 싶단 말을 자주 하셨는데 남편은 감사히 받아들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보고 싶다 하실 때 아이도 한 번씩 맡기고 바깥 외출도 하며 바람 좀 쐬라고 말이죠. 뭐든 가까이에 가족이 살고 있는 거랑 살지 않는 거는 천지 차이라면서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해보라 말입니다. 그래서 믿었죠. 믿고 싶지 않았지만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서울로 돌아간다고 설레는 기분만 한가득인데 시모와 가까이에 살고 말고의 문제로 머리 아프고 싶지가 않았으니까요. 그렇게 저는 관악구 한복판에서 시어머니하고 전례 없는 이웃 사촌으로 다시 만났습니다. 결혼을 하자마자 남편이 지방 발령을 받아버리는 바람에 쭉 지방에서 거주를 했거든요. 그러다 얼마 안 지나 코로나도 터지면서 어머님하고는 가까이 지낼래야 지낼 기회가 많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긴장이 되었죠. 얼만큼 이웃 사촌으로 기분 좋게 잘 지낼 수 있을까 싶어서 말이죠. 단단히 마음을 먹고 시작한 관악구살이는 생각보다 좋았어요. 집도 주인분이 인테리어를 싹 새로 한 빌라에 운이 좋게 들어와서 살게 되었는지라 만족스러웠고 금세 제 아들아이 또래 친구 엄마들을 만나고 얼굴을 익히다 보니 친구도 생겼답니다. 제가 저희 친동생이 운영하는 쇼핑몰에서 포장 알바랑 고객 상담 업무를 해가며 아르바이트를 해주게 되었는데요. 아이가 어린이집에 가 있을 동안에만 일을 해주다 보니 육아를 하는 데에 크게 힘든 건 없었어요. 받은 알바 월급으로는 아들이랑 소소하게 카페를 가는 재미도 있었고요. 그런데 하나 참 매번 경험할 때마다 싫다 싶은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시어머니의 살림살이 방식이었죠. 어머님은 참 특이하게도 예의범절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셨답니다. 바로 유통기한이 지나버린 음식을 아무렇지 않게 저희 집으로 가져다주는 것이었죠.
이게 참 애매하게 이상하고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저희 생각해서 음식을 주시는 것도 같은데 음식을 확인해보면 꼭 유통기한이 지나있곤 했답니다. 멀쩡한 음식을 주시면 제가 당연히 감사해 받겠죠. 어머님이 우리 생각해서 챙겨주신 음식이니까요. 그런데 어머님은 꼭 하루 이틀부터 시작해서 많게는 몇 달이 지난 음식들을 먹으라고 선심 쓰듯이 턱턱 건네주곤 하셨습니다. 가족이든 사람이든 그리고 며느리에게든 유통기한이 지난 음식을 건네주는 게 정상은 아니잖아요. 아무리 제가 며느리라고는 하지만 이게 예의에 어긋나는 행동이 분명하기도 하고요. 그런데도 어머님은 늘 한결같이 선심을 쓴다는 표정을 굳게 지어 보이고는 음식을 건네주셨답니다. 그러니 제가 황당할 노릇이었죠. 웃는 얼굴에 침을 뱉을 수 없다고 하잖아요. 뭔가 대단한 걸 챙겨주는 듯 유통기한이 지난 음식을 건네주는 어머님의 행동에 싫은 소리를 하기가 애매했답니다. 그러니 그냥 언젠가부터는 체념을 했어요. 어머님이라는 사람 자체가 유통기한 따위는 신경을 잘 쓰지 않고 음식을 먹으시는 분인가 보다 라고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며느리랑 손주가 먹을 건데도 불구하고 유통기한이 지난 음식을 주시는 거다 싶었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고서는 이해를 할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저 스스로 좋은 쪽으로 다 마음을 정리하며 받아들였죠. 하지만 이렇게 간단한 문제였다면 제가 사연조차 쓰지를 않았을 겁니다. 간단하지 못했던 바람에 제가 이리 사연까지 써보이게 되었어요. 가까이서 살며 한 이웃으로 어머님을 대해보니 이 어머님이 정말 구제불능이시더라고요. 웬만하면 저보다 오래 산 어르신한테 이런 말을 안 할 텐데 저희 어머님만 보면 속에 돌멩이가 꽉 박히는 것이 정말 답답해 죽을 노릇이었습니다. 저희 집을 무슨 쓰레기 분리수거함 정도로 생각을 하는 듯 보였거든요. 차라리 분리수거라도 되면 제가 이렇게까지 사연을 적어보내진 않았을 텐데요. 분리수거조차 되지 않는 것들을 버린다고 보내오신 바람에 제 머리만 터질 노릇이었죠. 한두 번씩 저희 아들한테 입힐 옷이 있다면서 집으로 찾아오신 적이 있었습니다. 전 또 기대를 했죠. 손주한테 줄 새 옷을 사오셨구나 싶어서 말입니다. 이제 네 살짜리이고 집안에 하나밖에 없는 장손에다가 손주인데 적어도 새 옷 정도는 꼭 사주실 줄 알았답니다. 그런데 어머님이 입힐 옷이라고 들고 온 아이 옷을 보고서는 기겁을 했네요. 어디서 거적대기도 그런 거적대기가 없을 만큼 해진 옷들을 검은색 비닐봉지에 집어 넣어서는 가지고 온 거예요. 처음엔 그 봉다리 안에 음식이라도 들어가 있는 줄 알았습니다. 옷은 어머님이 챙겨오신 핸드백 안에 접혀져 들어가 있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 검정 봉다리 안에 성의 없게도 들어가 있던 옷들을 보자마자 속으로 얼마나 탄식을 내질렀는지 몰라요.
아이가 입기에 너무 대놓고 어른 옷인 마냥 컸던 옷, 해진 건 물론이고 어디서 냄새까지 나는 것이 정말 봐도 봐도 기가 막혔죠. 하지만 어머님은 어디서 굉장한 옷을 구해왔다는 듯이 뿌듯해하며 옷을 건네주셨고요. 당장이라도 입어보라고 말씀을 하시길래 결국 저도 짜증이 반쯤은 섞인 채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니, 이 옷을 어떻게 입어요? 이렇게 큰데. 라고요. 그러자 어머님은 놀랍지도 않다는 듯이 대답하시더라고요. 아, 이게 크니? 큰가? 라고 말이죠. 그리고 별말 없으시다가 얘랑 놀아주기만 하고는 그냥 옷을 내버려둔 채 집을 나가버리셨답니다. 또다시 우리 집에 못쓸 짐을 버리시고 가버린 것이었죠. 늘 이런 식이었어요. 이런 식으로 못 쓰는 옷, 쓰기 싫은 물건들을 참 잘도 놓고 가셨습니다. 꼭 놓고 가면서는 대단한 걸 들고 왔다는 듯 아주 뿌듯한 표정으로 집을 찾아오셨고요. 그러니 저는 반복되는 어머님의 행동에 당연스레 불만을 품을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내 집을 분리수거장이라 생각을 하는 게 분명하다는 생각을 아무리 곱씹어도 지울 수 없었거든요. 매달 시어머니한테서 받은 물건들이 한가득이었고 그걸 버리면서 혼자 화를 삭혔어요. 도대체 어디서 가져오길래 이런 냄새나고 더러워 보이는 것들을 잘도 건네주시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이해가 가더라고요. 어머님은 정말로 집안에 오래도록 묵혀놓고 삭혀둔 오랜 짐들을 저희 집으로 버려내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장롱 안에 안 입는 옷들이 몇 개씩은 집집마다 있잖아요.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그런 옷들 말입니다. 어머님은 딱 그런 것들을 저희 집으로 보내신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어디 유행도 알 수 없는 출처모를 옷들이 저희 집에 쌓여갔던 것이었겠죠. 그런 와중에 남편이 쐐기를 박는 말까지 꺼냈죠. 어? 이거 나 어릴 때 우리 엄마가 입던 옷인데? 라고요. 그래서 그 후론 진짜로 어머님이 준다는 건 최대한 피했어요. 뭘 줄 게 있다고 할 때마다 극적으로 시어머니 연락을 피해가면서 지냈달까요? 집에 오고 싶다는 뉘앙스를 풍기면 또 뭘 버리듯 주고 가실 것 같아서 애들 친구 엄마들을 만난다거나 여동생 회사에서 일을 하느라 바쁘단 티를 팍팍 내가면서 또 만남을 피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가 또 오래간만에 음식으로 장난을 치셨어요. 한동안 유통기한 지난 음식이라고는 라면밖에 주질 않아서 제가 받자마자 몰래 버리곤 했습니다. 유통기한 지난 음식을 조금은 먹어도 된다고들 하는데 전 굳이 그러고 싶지 않았고 날짜를 잘 따져가며 먹는 사람인지라 그냥 버리는 선택을 했던 거죠. 하지만 계속해서 유통기한이 지난 음식을 주는 시어머니를 뜯어 말리지 못했던 바람에 결국 일이 터지고야 말았습니다.
언젠가 터질 것만 같았던 일이 결국 터져버린 것입니다. 아이랑 잠시 외출을 했다가 집으로 오는 길에 어머님을 뵈었어요. 집에 오고 싶다고 오전부터 연락을 하셨는데 제가 바쁘다는 핑계로 연락을 회피하던 도중에 딱 맞닥뜨린 것이었죠. 속으로 큰일이다 싶었습니다. 어머님 손에 들려있는 검정 봉다리를 보자마자 절로 식은땀이 흘러나오는 기분이 들기까지 했죠. 그래도 집 앞까지 찾아오신 분께 그냥 가시라고는 할 수 없었기에 일단 어머님을 모시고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는 아직 어머님이 건네주질 않은 그 검정 봉지를 무심히 쳐다보다가 어머님이 아이스커피를 마시고 싶다 하시길래 부엌으로 들어갔습니다. 저희 어머님이 한여름에도 한겨울에도 믹스커피를 얼음에다가 탄 아이스커피만을 드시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잠시 아이를 어머님께 맡겨놨어요. 제 집안이기도 했고 아이의 친할머니이셨으니 아이를 맡겨놓고 말고 하는 것에는 전혀 껄끄러울 것이 없었습니다. 아이도 자신을 좋아하는 할머니를 잘 따르는 편이었고요. 그렇게 저는 잠시 부엌에서 아이스커피를 탔네요. 시어머니의 검정 봉다리의 존재 때문에 식은땀이 나던 찰나였는지라 저도 목이 말라버려서 제 것도 같이 타버렸습니다. 얼음 가득 들어간 걸로다가 말이죠. 그리고는 그냥 간단하게 아이랑 다 같이 먹을 만한 걸로 사과를 깎아서는 반상 차림으로 들고 나갔는데요. 세상에나 들고 있던 쟁반을 그 길로 거실바닥에 떨어뜨릴 뻔했답니다. 시어머니가 들고 오신 검정봉지를 제 아이가 잡고 있는 걸 봐버렸거든요. 그것만으로도 깜짝 놀랄 일인데 문제는 그것뿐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아이가 들고 있는 봉투는 안에 아무것도 들지 않은 빈 봉투였습니다. 애가 그냥 빈 봉투를 손으로 끄적여 가면서 놀고 있었던 거예요. 할머니, 할머니 부르면서 말이죠. 그런데 이상한 거예요. 아이 입술에 묻은 흰 자국이 너무 선명했던 겁니다. 내가 방금 뭘 먹였나 싶어서 순간 몇 분 전에 일을 되새겨가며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아이를 데리고 집으로 오는 내내 아이한테 뭘 먹인 게 없었어요. 입술 주변에 묻을 만한 흰 액체 따위를 사준 적도 없었고요. 그래서 거실에서 아이를 마주보자마자 냅다 한 걸음에 아이에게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는 입술 주변을 닦아주며 제 손에 묻은 흰 액체의 정체를 확인했죠. 그리곤 정말 저도 모르게 불안한 감정이 머릿속을 휩쓸며 한숨을 푹 쉬고야 말았네요. 그건 바로 우유였습니다. 흰 우유였어요. 머릿속이 새까매지더라고요. 애한테 우유를 가져다 준 적이 없는데 도대체 이 우유가 어디서 났나 싶어 말이죠. 그리고 바로 일 초도 지나지 않아 그 우유의 출처는 충분히 지레짐작 할 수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시어머니가 들고 온 것이었을 테죠. 당연했습니다. 늘 뭐든 버리는 음식이며 옷이며 자질구레한 것들을 우리 집으로 들고 오시는 분이셨기 때문에 이번에도 검정봉지 안에 뭔가가 들어있을 것이 분명했어요. 근데 그걸 저한테 검사조차 받지를 않고 곧장 뜯어서는 제 아이의 입으로 직행하듯 집어 넣어버린 것이었습니다.
상했는지 아닌지 유통기한이 지났는지 안 지났는지 제 눈으로 확인조차 하지를 못한 우유를 말입니다. 어머님, 이거 우유예요? 이, 아니, 우, 우유를 먹이신 거예요? 라면서 말까지 잘 못해가면서 숨이 넘어가는 채로 어머님을 불러댔어요. 저로서는 당장 확인하고 뭐라도 조치를 취해야 하는 상황이라 판단이 되어 거침없이 말을 쏟아냈습니다. 제가 지금 당장 알아야 할 것들을 캐 물어가면서 말이죠. 그러자 어머님은 세상 태평하다는 듯한 표정으로 느긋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 내가 집에서 가져왔는데 그거 먹인 거다. 애가 목마르다고 하길래. 라고요. 그 말을 듣자마자 하얀 우유곽을 찾았습니다. 그리고는 정말 아니길 바라는 마음으로 유통기한부터 확인을 했어요. 하지만 불안한 예감은 현실이 되었고 저는 무려 일주일이나 지나있는 우유 유통기한 날짜를 눈으로 목격해버렸답니다. 탄식 따위는 나오지도 않았어요. 너무 황당하게 어머님께 뒤통수를 맞았다는 생각에 어처구니가 없다며 머리가 멍해지더라고요. 가만히 손 놓고만 있을 새도 없었답니다. 제 아이가 그 우유를 마셨기에 일단 아이가 괜찮은지부터 확인을 해야 했어요. 아무리 유통기한이 며칠이 지나고 말고 해도 먹는 데 지장이 없다고는 하지만 이게 어린 아이한테는 다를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 저는 부모로서 당연하게 걱정을 할 수밖에 없었고 그 길로 아이한테는 못 모르고 일단 물부터 잔뜩 마시게 했습니다. 하지만 아니나 다를까 얘는 그걸 감당하지 못한 채 저녁 내내 설사를 했어요. 배탈이 난 것이었습니다. 내 아이가 화장실을 왔다 갔다 하면서 배를 움켜잡는데 그걸 보면서 제 속은 불타오르기 시작했어요. 이럴 이유가 없었는데 내가 잠시 시어머니 입에 들어갈 음료를 타준다고 방심을 한 사이에 아이가 우유를 먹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적을 코앞에 두고 방심한 저 스스로에게 너무나 후회막심한 기분이 들었답니다. 그래서 아무 잘못을 하지 않은 저였음에도 불구하고 저 스스로를 탓할 수밖에 없었네요. 저는 원래 복수 따위를 하고 말고 하는 사람이 아니었지만 이번만큼은 어머님께 본때를 보여줘야겠다 싶었습니다. 자다가도 화가 나 발길질을 하기 다반사였고 아이만 보면 설사하던 때가 떠올라 미안해 죽겠더라고요. 그런데도 아무 일이 없었다는 듯 집으로 돌아가 소식이 깜깜무소식인 시어머니를 떠올리면 내가 뭘 어떻게 해야 속이 시원할까 싶어 복수심만 타올랐습니다. 그러다 결국 저는 제 본능적으로 본능에 이끌린 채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내놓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빵집으로 들어갔어요. 그냥 프랜차이즈 빵집에 가면 가격이 비싸니까 최대한 제가 낭비를 덜하는 선에서 시장한 빵집을 찾아갔답니다. 그리고서는 거기서 다섯 개에 삼천 원 하는 빵을 총 열 개를 사버렸고요. 아주 흐뭇하고 든든한 마음으로다가 빵들을 사와서는 거실 한켠에 놓아두었습니다.
부엌도 아니고 냉장고도 아닌 거실벽 구석 한복판에 봉지채로 놓아둔 채로 무려 팔 일을 방치했어요. 사놓고서 매번 그 봉투를 체크해가면서 복수의 칼날을 갈았습니다. 내가 이보다 더 날렵하게 칼을 갈 수 없다는 듯한 자세로다가 분노의 레이저를 쏘아가면서 빵이 썩어 문드러져 가는 걸 기다렸답니다. 저에게는 복수의 팔 일이었네요. 원수를 외나무다리에서 만날 그 팔 일을 매번 정신을 가다듬으면서 기다리고 또 기다렸어요. 그리고는 제 눈으로 빵 안에 곰팡이가 서려진 것을 보자마자 그대로 시어머니가 하듯이 검정 봉다리채로 들고서는 시댁을 찾아갔습니다. 설레는 순간이었죠. 어머님은 저를 보고선 의아하다는 듯이 문을 열어주셨어요. 이렇게 찾아올 리가 없는데 찾아왔다는 것에 놀란 눈치셨죠. 게다가 제 손에 검정 봉다리가 들려있는 걸 보고서는 자신이 하던 짓을 하려는 건가 싶기라도 한 건지 눈을 떼지 못하셨습니다. 그러니 저는 어머님의 반응이 너무 웃기기도 하고 약이 올라서 집에 들어가자마자 자리에 앉지도 않은 채 봉다리를 건네드렸어요. 어머님 드세요. 자꾸 우리 집에 음식 가져다 주시는데 저도 뭐라도 해드려야 할 것 같아서요. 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어머님은 세상에 뭐 이런 걸 라고 하면서 봉투를 받아다가는 열어보셨는데요. 열자마자 올라오는 곰팡이 냄새가 코끝이라도 찔렀던 건지 순간 흠칫 놀라시면서 눈을 더 크게 뜨곤 빵을 들여다보셨어요. 전 그 순간 눈치를 챘죠. 분명 어머니께서는 빵이 상했다는 걸 직감하셨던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확인사살을 하듯 말씀드렸어요. 어머님은 유통기한 지난 음식 따위들은 신경도 안 쓰시잖아요. 그래서 저희 가족들이 못 먹는 것만 골라서 가져와 봤어요. 맛있게 드세요. 라고 말입니다. 그러자 어머님, 우리 집으로는 유통기한 지난 걸 잘도 가져오시더니만 제가 가져다 드린 상한 빵을 보고서는 질겁을 하며 전과 다른 태도를 보이시는 겁니다. 급기야 이게 상한 거야? 라고 재차 확인까지 해가시면서 말이죠. 그리고서는 뭐에 놀라기라도 한 듯이 봉투를 저한테 다시 건네주시는 거예요. 아니야, 됐다. 니들 가져가라. 아니다, 가져다 버려라. 라고 하시면서 놀래 자빠지겠다는 듯이 손사래를 치며 봉지를 저에게 건네셨어요. 도로 들고 가라고 말이죠. 그러니 저는 황당하다는 듯 물었습니다. 아니, 어머님은 상한 걸 저희 집에 잘도 가져와 놓고 왜 저보고는 도로 들고 가래요? 설마 어머님 그동안 본인 못 먹는 걸 저희한테 먹으라고 가져오셨던 거 아니죠? 그게 아니고서야 이걸 왜 못 드세요? 일주일밖에 지나지 않은 빵인데? 라고요. 그러자 어머님은 이판사판이라는 듯 불안에 떨며 대답하셨답니다.
일주일이 지난 거야? 일주일이 지났는데도 상태가 이 모양이야? 아유, 난 못 먹겠다. 나는 그래도 먹을 수 있을 만한 것들만 들고 간 건데 이건 라고 하면서 제발 좀 가져가라 애원까지 하셨답니다. 다시는 상한 걸 우리 집에 들고 가지 않을 테니 먹을 걸로 장난치지 말란 소리까지 본인 입으로 직접 해가시면서 말이죠. 먼저 음식으로 장난치를 시작해놓고서는 이제 와서 나한테 장난을 치지 말라고 하는 시어머니의 뻔뻔한 이중성에 속으로 얼마나 욕을 퍼부었는지 몰라요. 하지만 화가 난 저만큼이나 놀라서 당황해하며 빵봉지를 들고 가라 애원하시는 시어머니를 보니 속은 편했답니다. 적어도 내가 어머니께 딱 들어맞는 복수를 펼쳤구나 싶어서 말이죠. 그래서 저는 그 자리에서 쐐기를 박아드렸어요. 그냥 어머님 말씀대로 애원하는 표정에 못 이기는 척을 하면서 봉투를 들고 나올까도 싶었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순순히 뒤로 물러나주면 언제 또 무슨 짓을 어떻게 다시 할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자리에서 거실 바닥으로다가 빵봉투를 탈탈 털어버렸습니다. 봉투 안에 들어가 있던 빵들이 바닥으로 우르르 떨어졌어요. 곰팡이가 낀 상한 빵들이 말이죠. 그걸 보니 어머님은 어디서 곰팡이 가루가 떨어지기라도 할 줄 아셨는지, 아유, 이걸 왜 여기서 털어? 주워가, 집어가 제발 라고 하면서 발까지 동동 구르시더라고요. 제발 이러지 말라면서 말이죠. 그걸 보고서야 저는 확실히 어머님께 경고를 날려드렸단 확신을 했답니다. 그리고는 그제서야 못 먹겠음 그냥 갖다 버리세요. 저도 여태 그래왔어요. 라는 말을 남기고 빈 검정 봉투만 든 채 시댁을 나왔답니다. 들고 나오는데 봉투를 든 손이 가벼운 것이 너무 좋더라고요. 못 먹는 쓰레기를 나도 똑같이 시댁에다가 갖다 버리고 왔다는 생각에 꼬셔 죽을 맛이었고요. 앞으로는 어머님이 절대로 상한 음식 못 입는 옷가지 따위를 내 집에 들고 오지 않으실 거란 확신도 들었습니다. 그걸 알고 나니 마음이 전보다 한결 가벼웠어요. 그리곤 알면서도 재차 마음가짐은 달리 먹었죠. 나한테 뭔 짓을 하시든 그게 마음에 안 들면 똑같이 되갚아주면서 하지 말라 경고를 날려줘야겠다고 말입니다. 그러면 어머님도 정신 차리고 했던 잘못을 되풀이하지 않으실 거라고 말이죠. 우리 어머님 상해버린 그 빵들을 음식물 봉투 안에 넣어 잘 버리긴 하셨나 모르겠네요. 이번 기회에 며느리가 그간 느꼈을 심정에 대해 완벽하게 이해를 해주셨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또 그러면 저도 또 상한 거 들고 찾아갑니다. 앞으로 조심해서 행동해주세요, 어머님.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